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벨리아. 예. 넓은 바다와 뭐 하늘이 보이는 이 풍경이 있는 곳에서 시원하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박이꽃이 3kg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별곰님 대티 정신병자입니다.
그래, 그렇지. 어서 오고. 하고 있는 이유를 말씀드릴 것은 낚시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뚱타, 뚱타. 낚시를 하면 왜 좋을까요? 망둥어 잡기 아닙니다. 사실 낚시를 하면 이번에 시작하는 이벤트 바로 첨벙첨벙 여름 스페셜 낚시. 바로 여기서 주는 물놀이하는 흑정령을 줍니다. 낚시에서 제일 많이 주죠. 일반 필드에서는 거의 3시간에 하나가 나오지만 여기 낚시를 이렇게 딱 하시면은 네, 거의 1시간에 다 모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왜 모아야 되냐? 아, 필드에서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왜 모을까요? 20개를 모았습니다. 바로 이 흑정령 물놀이 큐브 상자를 사기 위해서죠. 일단 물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이 튜브가 있어야 되겠죠. 이제 튜브 딱 사가지고 상자 사신 다음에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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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상자를 딱 사면 이렇게 펄 가방에 당연히 없겠죠. 펄 상품이 아니니까. 딱 가시면은 이렇게 상자를 딱 까면은 자, 이제 큐브 상자 딱 깠습니다. 딱 까가지고 이제 영지로 가야 되겠죠. 영지 어딥니까? 우리 동네. 맨날 인벤 정리한다고 창고 들어가다가 요즘은 뭐 그냥 바로 정리가 되니까 창고 인벤 거의 안 들어가실 텐데 들어가서 여기 딱 가셔가지고 건설합니다. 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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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에요. 예. 야, 이거 뭐더라? 까먹었어. 큰일 났어. 설치인가? 이게 설치야? 이거야? 건설인가? 큰일 났다. 배치야! 그렇지, 배치. 그렇지, 배치. 휴! 자, 오른쪽 밑에 있는 이거. 예, 십자가 모양, Jesus. 여기에서, 랄랄랄랄랄라. 요건가? 요거 아니고? 야, 모양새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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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보다. 자, 물론 큐브 여기 있죠? 설치하세요. 딱 설치를 하잖아요? 딱 설치하시고 난 뒤에, 딴따라다다 출석에서 딱! 무더위를 여름, 더위를 날리는 보상, 토벌 출석 100개. 바로 설치하는 순간 매일매일 100개씩 줍니다. 예. 편안하게 설치하시고, 편안하게 받아가시라고, 요 빨리 낚시하셔가지고, 빨리빨리 설치하시라고, 빨리 낚시를 하시란 말이에요.
매미아빠님 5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딱, 이 풍경. 너무 저기, 토벌만 돌지 말고, 너무 진짜 하두만 하지 말고, 좀 뭔가 사람이 여유도 좀 가지고, 이 낚시 좀 하고 하셔야지. 굉장히 너무도 그 투력에 그 목매시고 그러면 안 돼요. 예, 물론 저도 어제 빡쳐가지고 뭐 현질해서 만들게 했어요. 하지만 예, 살아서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저처럼 이렇게 몸에 여유를 가지면 안 되고 남자가 이 삶의 여유를 가지듯이 딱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 새끼 좋아 톱으로 투력 올려야 되네. 졸라 안 되네. 딱 해가지고 야! 자, 오케이, 빡! 깔끔하게 바로, 예, 거의 바로 뜨기 때문에 이 흑정이 20개 모아서 예, 바로 설치하셔가지고 스무스하게 하시면 돼요.
박이꽃이 3kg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귀찮다. 혹시 귀찮다.
유튜브는 별튜브 아프리카는 별고 인사받겠습니다.
절전 모드하고 흑정 모드 하면은 낚시돼요.
별고님.
요거 한 2시간만 하면 다 모이거든요. 귀찮으면 자동 낚시 눌러주세요. 네, 깔끔하게 팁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